안녕하세요. 호니티비의 혼입니다. <clears throat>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어, 일단 좀 다 잊으시고 음, 좀 편안하게 즐기셨길 바라는데, 어, 시장은 만만치 않게 어, 결국은 지켜줘야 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다 흘러내렸어요. 어, 일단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 사실 코스피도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선을 어, 깨주면서 어, 하락이 나왔고, 자, 일단 코스피는 삼천백십, 삼천백십, 음, 삼천이백, 삼천백이십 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기준선 기준 어, 삼천백이십 포인트 정도의 어, 지지를 확인해 봐야 될 것이고, 음, 코스닥은 또 한번 열어놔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어, 그 한 구백육십 포인트, 구백육십육 포인트, 구백육십칠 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어, 일단은 빠질 자리는 한 번 더 있어요. 어, 말 그대로 중요한 지지대가 무너졌으면 그 밑을 또 열어놔야 되고, 원치 않는 그림이었지만 그렇다. 그래서 어, 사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빠지면 또 밑에 지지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어, 월요일 장에 빠르게 반등해서 이 기준선대를 회복해주는 그런 장에 나오는 움직임밖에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음, 더 빠져서 어, 여기 지지하고 바로 말아 올려주든지, 아니면 월요일날 빠른 반등으로 어, 기준선 위에 올려주면서 어, 좀 하락에 대한 음, 반등이 나오는지. 사실 지금 위치로 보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정도의 위치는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 하루 장에는 두 개 다 또 양봉이 되고 소량의 그 약상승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음, 아직 하락이, 하락의 끝을 진정하고 확인하지 못했다는 건 항상 명심하시고, 어, 종목보다 지수가 깡패라고 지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수 못 가면 어느 종목이든 못 가요. 근데 어, 말씀드렸던 대로 어, 중요 지지대, 어, 중요 지수 지켜줘야 될 자리에서 깨졌기 때문에 일단 하락도 다시 열어놔야 되는 상황. 그래서 요렇게 단기간이지만 코스닥이 어, 큰 하락이 나오다 보니 종목들은 당연히 전부 다 어, 상태가 아주 안 좋죠. 어, 아주 안 좋아요. 아주. 음, 자, 보시면 어, 많은 종목 볼 건데, 음, 그 일단은 중요한 거, 자, 오늘 좀 많이 볼게요. 어, 많이 보고, 어, 그 다음에 공매도에 대한 얘기도 정리를 좀 해드릴 건데, 자, 종목은 간단하게 훑을게요. 음. 이젠 장이 이렇게 무너지고 빠지다 보니까 어, 정말 다 맥점으로 보이는 게 맞는 거고, 다 이제 어, 매수 찬스입니다. 어떻게 보면 줍줍 구간이고 전부 다 그래요. 자, 한화솔루션.
많이 깨졌죠. 많이 깨졌고, 오히려 어, 하루 더 본다는 가정하면 요때 약한 갭이지만 어, 이 갭이 떠버렸고, 자, 이제 사만 오천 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재차 어, 초기화된 느낌으로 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솔루션도 모아가시는 거 유효하고, 음, 계속 모아가자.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건 참 지금 시장이 어, 빠짐, 음, 빠짐을 한번 좀 얘기해 볼까요? 어, 좀 중심이 좀 안 맞긴 한데, 자, 일단 지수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고 장이 빠지고 내 종목이 많이 손실이 나니까 일단 굉장하게 힘들 수 있다. 근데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제가 말씀드렸던 똑같은 거예요. 자, 엘지 지주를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제가 얘기 드렸죠. 누누이 얘기 드렸죠. 어, 정말 필요 이상으로 주가가 빠질 때가 있어요. 어, 정말 과매도하다 할 정도로. 음, 요때죠. 이때 보시면, 자, 이렇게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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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 이때, 이때 엘지 주가를 보면 이때 시, 주식 시장이 안 좋기도 했지만 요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 정도 아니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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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사십 일선을 깰 정도로 엘지가 정말 소외주, lg전자 정말 성장하고 있고 엘지 생활건강 항상 십몇 년째 우상향하고 있고, 어, 엘지 화학 괜찮아서 시총 이미 뛰어서, 어, 안정화돼 레벨업이 되어 있고, 그런 와중에 엘지가 육만 칠천육백 원을 찍어요. 정말 어떤 지표도 납득이 안 가는 정말 정말 소외주 개잡주 테마 완전 똥주가 된 거예요. 예. 사실 잘 체감이 안 되실 거예요. 엘지에 대해서 어, 그 기존 공부가 안 되시고 이 적정 valuation이나 이런 걸 보셨을 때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SK나 다른 지주사에 비해 절반 가격이었어요. 절반 가격. 말도 안 되는 할인 가격. 그 영업이익률, 뭐 성장률, 피비알, 퍼 모든 게 정말 말도 안 되게 얘만 빠졌었어요. 이렇게 요렇게. 근데 어, 이 종목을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이 그럴 때가 있어요. 시장이 이렇게 하고 나서 어떻게 됐죠? 이렇게 하고 나서 간 거예요. 간 거예요. 어. 그래서 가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정말 정말 끝자락까지 다 흔들어 댑니다. 음, 털만큼 털털 털어요. 사실 이때 가도 되는데 털털털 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빼고 더 빼고 필요 이상 더 빼서 정말 끝, 끝을 보여줍니다. 음, 그래서 다 털리고 뭐 마음고생하고 했는데 그 이렇게 날아가 버려요. 근데 어, 지금 지수가 그렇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음, 항상 가기 전엔 그랬어요. 자, 보시면 요때도 그럴 겁니다. 요때 좀만 좀만 돌려봐도 나와요. 요때 요렇게 빼고 어, 괜찮아졌나? 또 빼죠. 팔백칠십 포인트 보여준다고요? 팔백칠십 포인트를. 이게, 이게 삼월달이에요. 코스닥 종목들 정말 다 바닥을 기고 정말 끝판 힘들고 완전 정말 맛이 갔죠. 바이오주 한 사람들 다 물려서 다 맛이 갔죠. 음.
특히 이날 코스닥이 약했던 건 음, 코스닥 백오십도 그랬지만 바이오도 그랬다. 정말 다 정말 빼주고 못 가고 횡보하다 또 빼주고 또 빼진다고요. 근데 언제 그랬냐는 둥 요렇게 말도 안 되게 올랐죠. 요렇게 올랐죠. 정말 상승률로 보면 엄청나게 상승했어요. 근데 여기서 천 포인트도 넘고 더 갈라다 보니까 음, 좀 단기간에 오른 상승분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죠. 당연한 거예요, 그게. 그리고 그래서 빨리 가면 안 좋다 안 좋다 했는데 결국은 탈이 났죠. 탈이 나서 이렇게 빠졌다. 더 빨릴 수도 있대요. 이렇게 더 빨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또 상승이 나오면서 쭉 요런 흐름 나와주면 괜찮다는 거예요. 어. 더 빠질지언정 이때 사놓으면 정말 thank you가 되는 거죠. 시장이 무너지는 시장은 아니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지금 무너질 건 없다니까요. 그래서 무너진다고 하면 여기서 정말 빠지고 힘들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주식시장을 많이 안 해보신 분이면 그럴 텐데 어, 정말 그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이거 지금은 박스권, 박스권을 코스피도 박스권을 지켜주고 있단 말이죠. 자, 박스권을 지켜주면서 이 박스권, 이 박스권을 지켜주면서 이번에 삼천이백 돌파를 못한 겁니다. 못한 거예요. 박스권 돌파를 못하고 또 저항을 맞아서 밀린 건데 어, 밀린 거예요. 박스, 박스 상단을 뚫지 못한 거예요. 결국은 저항이 코스피가. 예. 하지만 또 흘렀다. 하지만 또 힘을 부-, 비축해서 모아서 또 때려갈 것이고 그런 식이에요. 코스닥은 너무 단기간에 급격히 올라서 눌려있지만 어, 다시 가기 위해 털고 가는 거예요. 털만큼 털만큼 털고 갑니다. 음, 코스피도 정말 진을 빼고 흔드는 거죠. 갈 듯 갈 듯 못 가고 갈 듯 갈 듯 못 가고 결국 대형주는 움직이지도 않았고 지금 현대모비스나 이런 거 보면 정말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과하게 아주 그냥 씨를 말리며 빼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정말 정말 과하게 흔들어대죠. 자, 심지어 제가 기아차 보면서 그랬죠. 어, 기아차가 음, 기아차 잠깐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자, 기아차가 어, 칠, 팔만 원대 밑은 안 올 거고, 음, 괜찮다. 괜찮다. 팔만 원대 밑은 무조건 매수기회다. 하지만 지금 매수기회로 봤을까요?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어, 이때는 항상 그 정말 시장이 주, 그 조정도 오지 않고 코스닥도 괜찮고 좋을 때란 말이죠. 시장이 일반적일 때와 비정상적일 때를 구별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일 땐 정말 말도 안 되는 주가들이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엄청나게 위축되고 정말 정말 쫄려요. 쫄리고 정말 힘들고 와 이거 하고, 근데 반대로 관망하고 보유한 사람들은 어 매수기회 매수기회 매수기회라는 얘기가 나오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정말 정말 곡소리가 납니다. 음. 근데 그렇게 그렇게 가서 정말 한강 가네마네 할 때가 정말 바닥이라는 거예요. 웃긴 얘기로. 그래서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기아도 칠만 칠천 원 안 보일 것 같은 금액이 와버리고 막 팔만 원 밑이 깨지니까 오히려 지금부터 안 산 우리들은 모비스 다 매집 중이잖아요. 우리가 계속 지금, 지금부터 사버리면 된다니까요. 사서 모으면 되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요럴 때 이제 매집하는 거라고요. 요럴 때 공포에서 하는 게, 이런 게 공포에서 하는 거예요. 어, 여유가 있잖아요. 정말 여유가 있어요. 이게 정말 비정상적인 시장에서는 어, 시드가 남아있다면 정말 thank you고 감사한 거예요. 어, 좋은 거예요, 진짜로. 음, 살 수 있는. 왜냐면 박스 상단과 하단이라고 하면, 자, 코스피 종목도 어, 그 박스 상단에서 눌려 있으니까 사실 계속 또 예전에 전고점을 눌려 또 그렇진 않아요. 저점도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고, 코스피가 예전처럼 삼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포인트 자체 지지가 올라오기 때문에 어, 밑에까지 흘러내리진 않을 거고, 이미 종목들은 대형주들은 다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이 흔들리고 무너지지 않는데, 환율도 나쁘지 않고 고객 예탁금도 나쁘지 않고, 월요일날 또 이제 청약했던 증거금들도 들어올 것이고, 어, 그 시장에 그 어닝 서프라이즈 나온 종목은 수도 없이 터지고 있고, 어, 올해 또 코스, 그 코로나 종식이 다가오고 있고, 백신 얘기 나오면서 좋아진 나라들의 사례도 나오고 있고, 계속 좋은 거예요. 음, 말 그대로 어, 영업 실적이 하향 예정이 되거나 안 좋다고 아니면 과열됐다 예정되면 안 좋은 건데, 정말 그 실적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있어요. 그래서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다. 그래서 어, 이제 종목 타이트하게 몇 개 보면, 자, 정말 안 올 것 같던 음, 금액들. 자, 예를 들어 네페스, 어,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어떻게 보면 어, 하나의 핵심 종목이고 많이 오르지 못한 종목인데, 어, 정말 사실은 사만 이천 원대 매수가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매수가 나오고 사만 원이 깨진 금액이 나오잖아요. 예. 정말 비정상적인 시장인 거예요. 그래서 사만 원 밑에? 아, 괜찮죠. 모을 수 있어요. 근데 원익 아이피에스 어떻게 보면 어, 파운드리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사실 보면, 음. 지금 추세를 보면 파운드리의 대장이라면 대장입니다. 음. 많이 가고 잘 가고, 음. 좋, 좋, 좋죠. 어. 원익 시리즈 다 잘 나가거든요. 원익 아이피에스 보시면 예전에 추천드렸던, 추천드리기도 했던 종목이죠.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빠진다고요. 오만 원 밑에가 나와요. 이렇게 어, 실적도 받쳐주고 성장하고 반도체 호황이고 하는데도 금액을 주죠. 음, 사만 원대를 줘요. 원익 아이피에스가 사만 원대? 아, 좋죠. 음, 아, 물려도 사는 구간, 물려도 사는 구간인 거예요. 이런 게 물려도 괜찮다. 물려도, 왜냐, 시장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바닥은 내가 못 잡아도 어, 시장이 회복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엘지전자만 봐도 그래요. 시장에 얼마나 시장이 어, 정말 미쳐 날뛰는지 보여주는 표본입니다. 음, 표본이에요. lg전자? 아, 영업실적이고 뭐고 하나 뭐 나쁠 게 없죠. 정말 어, 이 시기에, 이 시대의 깡패 주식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이미 깡패가 되어, 되어버렸고 레벨업이 됐고 레벨업을 검증했죠. 어, 완벽하게 검증한 종목이에요. lg전자. 사실은 금액이 매력적이지 않아서 우리는 안 보고 있는데, 뭐가 문제죠? lg전자. 그쵸? lg전자 얘기 한 번도 안 드렸어요. 사시라고 괜찮다고. 예. 왜냐? 금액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음. 근데 lg전자는 이때 얘기, 이때 이제 그 지인분한테 얘기하죠. 십육만 원은 안 차겠다. 안 차겠다. 십육만 원 안 깨진다는 얘기예요. 시장이 정말, 시장에 다른 문제 이상 신호가 발견되지 않은 이상 안 온다. 근데 이상 신호가 발견된 거예요. 이상한 거죠, 시장이. lg전자가 십육만 원이 깨져요. 어. 정말 강력한 지지고. 마찬가지예요. 삼성전기요? 삼성전기. 와, 이거 못 봤거든요? 못 봤는데, 어, 야, 십칠만 구천 원이에요. 음. 완벽한 이상 신호가 온 거죠. 근데 이 금액이 왔으니까 심각하고 문제 있냐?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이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걸 어, 좀 시간이 흐르면서 보시자고요. 삼성전기가 이렇게 깨져요. 예. 정말 삼성전기 괜찮지. 누가 봐도 괜찮아. 아, 이건 정말 하는 종목이야. 한데 이렇게 공포를 주는 거고 흔드는 거예요. 삼성전기마저 어, 이 호실적에 좋고 다 좋은데 무너진다? 무너지고 쫄리는 거예요. 여기서 손절하고 나가면 정말 그 외인들과 기관이 의도하는 최상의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죠. 최상의 시나리오. 저점에서 던져가지고 손실하고 던지면 그 물량을 받아가는 거예요. 외인과 기관은. 그러면서 시작하는 거죠. 공포를 주는 거예요. 공포를. 흔들고 흔드는 거죠. 공포의 끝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움찔움찔할 때 어, 그 시장 다시 회복되면 언제 그랬냐는 것처럼 다시 올라가요. 그게 그래요, 시장이. 자, sk 마찬가지죠. 상승 가나? 하고 에스케이도 삼십만 원 안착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언제 당, 당장 삼십만 원 안착해도 괜찮고 이상하지 않는데 삼십만 원은커녕 지금 계속 빠지고 있어요. 단기간에. 음. 시장이 그러니까. 어느 종목이든 그래요. 한화솔루션 얘기 드렸고 이 금액이 안 올 줄 알았죠. 안 올 줄 알았어요. 오만 원대 지지 형성하면서 가고 있고 구름대 지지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가는데 시장 무너지니까 그냥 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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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쏟아지는 거죠. 다른 종목 안 보셨을 거예요. 음, 아마 가지고 계신 것만 보시고 엘지 디스플레이 그 좋은 흐름 타다가 개파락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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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다른 종목 안 보셔서 그래요. 현대건설, 현대건설 장대 음봉, 음, 장대 음봉이죠. 경기 민감주인 건설주마저 장대 음봉. 보시면 음, 세아베스틸, 컴투스 한번 보셨나요? 야, 폭락 폭락. 컴투스 폭락.
이게 지금 그 현 주소예요, 시장에. 그러니까 내 종목이 빠져서 와, 와, 와가 아니라 시장 전체를 보시면 요렇다는 거예요. 시장 판세가 이 모양이 이 꼴이에요. 어, 정말 공포에 공포를 주는 거죠. 음. 기아, 뭐 cj제일제당 제가 사십만 원 안 깨질 거라고 얘기 드렸죠. 야, 결국 깨져요. 시장이 이러니까. 그럼 뭐, 뭐라고요? 매수 찬스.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사십만 원 밑에를 주면 사고 싶은데 안 주네요. 주잖아요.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니까. 어. oci 얘기 드렸죠. 저희가 맥점으로 보는 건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지지 일단 근데 이것만 보면 금액적 지지는 제가 말한 맥점에서 멈춰있고 지지를 했죠. 그렇잖아요. 제가 십이만 오천 원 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십이만 이천 원, 십이만 원 이렇게 얘기 드렸던 것 같은데 어, 결국 이 금액이 멈춰 있어요. 왜냐? 여기가 일단 멈춰야 되는 자리고 맥점이긴 한데 여기서 시장 무너지면 더 깨지란 법 없, 없다는 거죠. 어. 저도 이제 지지대를 보고 그게 지지가 되는 금액이니까 이 금액대를 딱 보고 맥점이라 얘기 드리는 건데 맥점에서 멈춰는 있잖아요. 하지만 시장의 방향에 따라 지지고 뭐고 없어요. 그냥 흐르면 흐르는 거예요. 어. 하지만 어 그렇다. 그리고 자, 스튜디오드래곤 이거 얘기 드리려 그랬는데 못 드렸네. 자, 십만 원 밑에가 안 올 줄 알고 이때 이때 얘기 드렸죠. 십만 원에 대한 이때 지지가 엄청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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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해서 이렇게 상승 갔었는데 어 그리고 안 봤는데 이렇게 무너져 있더라고요. 아, 구만 원대가 돼 있더라고요. 어, 어 이건 무조건 사, 사야 되는 구간인데 보긴 했어요. 모니터했어요. 음 그리고 바로 음, 올라가더라고요. 음, 올라가더라고요. 왜냐? 이미 이만큼 빠졌던 걸 못 봤으니까. 근데 시장이 무너지기 전에 이만큼 흘러내렸었어요. 음. 얘는 퍼센트 자체가 크게 움직이지 않지만 이 주주분들은 그랬겠죠. 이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생각해 보세요. 이때부터 이때까지 흘렀으면 버티고 갖고 있었을까요? 아마 어, 약수, 약수익하거나 보합으로 던지셨거나 익절했거나 그랬을 거예요. 이것도 의도대로죠. 어. 이때부터 또 매수 그 수급이 엄청 들어오더만요. 음. 이때 다 흔들어 털어 나갔겠죠. 이렇게 빠지니까 이때 산 사람들도 손실이 되니까 못 버티는 거죠. 음. 그러면 다 내 금액에 던지든 약수익 다 던지고 나니까 이제 밑에서부터 다시 받아가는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정말 와, 와 하고 물량을 던지는 순간부터가 정말 그게 바다의 끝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홀딩이에요. 홀딩. 자, 시간이 조금 더 지연될 뿐입니다. 다시 코스피가 삼천이백 뜨고 전, 전고점 뚫으려면 한 번 더 꺾었다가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코스닥은 밑에서부터 한번 쫙 눌러주고, 자, 밑에서부터 다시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만큼 좀 물린 금액대에 따라 종목에 따라 시간이 좀 더 걸린다 뿐입니다. 걸리죠. 걸려요. 하지만 손절할 시장은 아니고 정말 이 시장에 대한 어, 그 조금 종목에 따라 구간에 따라 아니면 그 여유자금에 따라 상황이 달라질 수 있지만 회복되는 시장이니까 괜찮다라고 매집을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음. 한온시스템 마찬가지예요. 매각 이슈 있죠.
어, 저, 그 정말 좋은 회사죠. 어, 좋은 회사인데 어, 매각된다. 분명히 매각된다는 이슈만으로 이렇게 금액대 지켜왔단 말입니다. 이 금액대를 만 칠천 원대를 그, 지켜왔는데 그냥 장 무너지니까 나중에 테마 와서 그때 슈팅 나든 말든 일단 빼고 무너지는 거예요. 음, 다 빠진다니까요. 다. 안 올 것 같은 맥점들이 하루에 한 번에 그냥 다 와요. 음, 맥점들이. 근데 맥점 왔다고 사느냐? 아니 시장, 아니 주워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시장이 무너지는 거에서 어, 시장을 이길 수는 없어요. 음, 시장은 또 받아들여야 됩니다. 좀 기다리고 받아들여야 되는 게 시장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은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음, 괜찮다는 얘기고, 관심 있는 종목은 평단가 계속 만들 수 있고, 좀 많이 좀 손실권인 것들, 정말 펀더멘탈 괜찮은 종목들은 정말 밑에서 사서 어, 금액 조정도 할 수 있고 괜찮다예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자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얘기 좀 잠깐 드릴 건데, 공매도에 굉장히 불안하실 건데 공매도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준이분들. 자, 인터넷 찾아봐도 잘 모르겠고 잘 모를 거예요. 괜찮습니다. 간단 심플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공매도 어, 일단 그 기관 외인 할 수 있고, 뭐, 뭐 누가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습니다. 자, 대차잔고라는 게 있는데, 어, 자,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얘기 드릴게요. 삼성전자를 왜 공매도가 이루어지는지, 왜 그게 그러는지, 자, 삼성전자를 보고 얘기 드릴 건데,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 중에는 월급 적립형, 월급을 받자마자 뭐 한 주, 한 달에 몇 주씩 사겠다 하는 장기 투자도 있고, 중기 투자도 있고, 큰 손들도 있고, 아니면 소형 투자도 있고, 뭐 아무튼 여러 뭐 투자자가 있겠죠. 음. 거기에 어, 뭐 주식이 백만 주라고 일단 가정했을 때 백만 주 중에 자, 대차 어, 거래를 승인한 종목 그 투자자가 있고 아닌 종목이 있어요. 아닌 사람이 있죠. 예를 들어 어, 장기 투자자나 좀 중장기 투자자, 뭐 주가에 크게 관심이 없고 뭐 나는 중장기로 그냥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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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가는 투자를 하는 분들은 이 대차 거래를 허용해놔요. 예, 거의 대부분. 왜냐면 내 주식을 빌려가 가지고 공매도를 한, 한다고 한들 어차피 난 지금 팔 게 아니고 지금 주가가 빠지고 오르는 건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주식을 대여해 줌으로써 거기에 대한 아주 소량이지만도 이자가 나오니까 어차피 그냥 주식 갖고 있고 존버할 건데 어, 누가 내 주식을 빌려가고 파는 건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차가 열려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어, 단기적으로 하거나 뭐 공매도를 싫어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은 주, 증권사에 전화를 해서 어, 제 종목엔 어, 대여를 하지 않게끔 내 종목은 다 막아놓을 수 있게끔 설정할 수가 있고, 앱상에서도 어, 내 종목을 대차 거래하지 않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허용된 범위 백만 주 중에 내가 싫다고 한 사람이 한 오십만 주다. 그럼 그 오십만 주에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내 건 못 빌려서 못 파는 거예요. 그래서 대차 잔고가 많은 것들, 대여를 할 수 있는 많은 그 금액이 있는 종목을 가지고 어, 공매도를 치기가 좋고, 그렇죠. 당연한 얘기죠.
대차잔고가 없으면 공, 빌려서 팔 수 있는 주식이 많지 않기 때문에 주가를 누르기가 쉽지 않고, 음, 빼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어렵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공매도에 좀 자유로운 편이에요. 그래서 대차잔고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공매도란 얘기가 말 그대로 주가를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자, 일단 주식을 빌려서 삼성전자를 어, 지금 팔만 천오백 원에 빌려서 대량 빌려가지고 계속 팔기 시작해요. 팔기 시작하면 주가는 빠지겠죠. 빠져요. 예를 들어서 칠만 원이 됐다. 그러면 칠만 원에 다시 주식을 사가지고 갚는 게 공매도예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식 수량을, 수량이 중요한 거죠. 팔만 천오백 원에 백 주를 빌려서 바로 팔아요. 그 다음에 칠만 원에 백 주를 사서 백 주를 다시 갚으면 주식 수량 백 주에 대해서 빌리고 갚은 거기 때문에 어, 정상적인 빌림과 갚음이 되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일어나는 겁니다. 음. 대충 이해가 가셨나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은, 자, 내가 공매도 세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삼성전자를 공매도가 하기 좋을까요? 대차잔고 많다 이겁니다. 좋을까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는 공매도를 하기가 어렵죠. 예, 왜냐면 주가를 떨어뜨리려면 그만큼 많은 자금이 필요한 것도 맞아요. 빌리고 다 팔아야 되고 밑에서 다시 다 사야 되니까. 음. 그리고 뺄 수 있는 명분이 좋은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좀 주가가 고점에 있다. 투심이 좀 불안한 종목들이 좋겠죠. 음. 예를 들어 어느 종목이 어, 주가가 최근 들어 최근 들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어, 적정 주가보다 뛰어나면서 오만 원인데 칠만 원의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사실 요즘 좀 되게 좋아가지고 잘 갔는데 재무제표 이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테마성으로 모여서 갔다. 그러면 공매도하기 되게 좋죠. 음, 왜냐면 칠만 원에서 칠만 원에서 살라는 신규 투자자 많지 않을 거라고요. 내가 고점에서 내 종목을 막 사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다만 칠만 원에서 사가지고 팔기 시작하면 주가 내려갈 텐데, 오히려 오만 원, 사만 원, 삼만 원까지 떨어지면 그때야 개인들이 와 이거 많이 빠졌네 하고 다 관심을 갖겠지만, 칠만 원에서 조금 빠졌다고 해서 그걸 신규로 담으려고 하진 않을 거예요, 투심이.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붙어서 주가를 누리기가 좋은 거예요. 왜냐? 밑에서 사주는 사람은 없고 밑에서 막 위에서 매도를 쳐, 쳐대면 주가 빠지니까요. 그래서 공매도가 그렇게 수익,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 올라가 있는 것들, 좀 valuation에 오버된 것들은 당연히 공매도에 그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많이 오른 것들. 대충 이해 가시나요? 어, 예를 들어 항상 고평가, 항상 고 valuation, valuation 오버되는 그런 종목들은 쉬운 거예요. 어, 공매도 하기가. 어, 위에서 누르기는 쉽고 밑에서 받치는 사람은 없고 밑에서 다시 사면 되니까. 음. 공매도가 그렇게 두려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심지어 심지어 어, 어느 종목 예를 들게요. 삼성중공업이 공매도에 시달리기 시작하고 주가가 엄청 빠집니다. 음, 계속 빠져요. 왜냐, 삼성중공업은 좋다 좋다 하고 수주 많이 하고 좋지만 아직은 재무제표가 이제 turnaround 개념이지 불안정한데 주가는 많이 올랐다라고 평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공매도 쳐가지고 주가가 어, 공매도 시작 전 대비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졌다고 가정하자고요. 그럼 그때부터 그때부터는 오히려 공매도 세력들이 위에서 팔았으면 밑에서 사가지고 다시 갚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밑에서 다시 사야 될 시점을 같이 보는 거예요. 공매도 당하고 있는 걸 잘 모니터 하다가 어, 삼성중공업이 공매도 당해서 밑에 주가 빠지고 다 정말 또 곡소리가 나고 난리가 났다. 그럼 그때 밑에서부터 관심을 다시 갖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리고 다시 그때 공매도 세력과 같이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한다면 어, 주가는 바닥에서 다시 한번 크게 오를 거예요. 그걸 숏 커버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다시 갚으려면 어차피 주식 사야 되니까 밑에서부터 사기 시작하면 다시 주가는 올라요. 그러니까 그때 잘 맞춰 사면은 같이 수익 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재중 정리해드리면 공매도 세력 때문에 어, 주가가 빠졌다 한들 한들 자, 삼성전자가 어, 다음 주부터 공매도에 시달려가지고 다음 주 한 이 주 안에 칠만 원이 갔어요. 근데 칠만 원까지 주가를 빼가지고 공매도를 칩니다. 그리고 칠만 원에서 다시 숏 커버링 해가지고 주가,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하죠. 예를 들어 다시 팔만 원 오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예. 그리고 그런 것들은 다시 금방 회복이 돼요. 여태까지 통계로 보면 공매도를 당해서 힘들었던 종목들도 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오거나 오히려 더 큰 상승이 나오더라. 요겁니다. 바닥 대비 어, 더 끌어올리는 힘이 강해가지고 그 전 금액보다 더 힘있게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공매도가 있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주식이 되게 활, 활발해지기도 합니다. 거래가 많아지니까, 매도든 매수든 많아지니까 그걸 좋게 보는 사람도 있고, 어, 공매도에 어, 좀 제한되지 않는 종목이라든가 이런 거를 잘 선별하고 어, 펀더멘탈 살아있고 성장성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공매도에 어느 정도 자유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는 우리 어, 채널에서는 더욱더 재무제표가 중요하겠고, 어, 그렇죠. 그 다음에 공매도의 어, 흔들림에 흔들릴 필요도 없고, 예, 밑에서 같이 사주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신규로 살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좀만 기다리면 또 금방 금액은 돌아온다더라. 그러니까 어, 공매도에 너무 어, 경계하실 필요 없고, 자, 지금 시장 너무 쓰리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고 괜찮다는 거예요. 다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시장이 이렇게 무너졌는데 참 여유로운 소리 하고 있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아마 어, 지금부터 여유롭게 계속 지켜보시죠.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리고 어, 이번 하락과 어, 이런 흐름들, 공매도에 부활 요런 걸 보시면서 시장을 보시면서 계속 성장해 나가겠죠. 나가야겠죠, 우리들은. 그러니까 어, 조급하지 않게, 자, 매수, 매집 유효하고 음, 괜찮습니다. 종목별로 괜찮, 괜찮습니다. 많이 빠진 것들 잘 관찰하고 관심있게 지켜보시고 어, 계속 또 그 월요일날 시장 함께 하면서 음, 계속 또 지켜보시자고요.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요. 음, 걱정하시지 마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음. 아, 좋은 날이 올 겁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